안녕하세요, c.ring_media의 시리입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렌즈는 시루이 비너스 라인 full frame용 일 점 육 배율 아나모픽 렌즈인데요. 지금 보고 계신 예시 렌즈는 파나소닉 L mount 오십 밀리미터 티 이 점 구 단렌즈입니다. 내돈내산 오래 사용한 long term 후기인 만큼 솔직한 리뷰와 제가 느낀 점, 그리고 다소 아쉬웠던 점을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 이 렌즈의 외형과 스펙인데요. 외형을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우리가 흔히 아는 시네 렌즈, 아나모픽 렌즈처럼 생겼습니다. 이 알루미늄 합금 재질의 블랙으로 떨어지고 시루이를 나타내는 파란색 띠가 굉장히 영롱하면서 예쁜 것 같습니다. 무게는 일 킬로그램를 조금 넘는 정도이고, 전면부를 보시면은 아나모픽 렌즈인 모양을 딱 쉽게 알 수 있는 정도인데, 필터 구경은 팔십이 밀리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후면을 보시면은 지금 보고 계신 렌즈는 L mount 렌즈인데요. 소니의 E mount, 캐논, 블랙매직의 알에프 mount, 그리고 니콘의 Z mount, 파나소닉의 L mount가 출시되어 있습니다. 측면 포커스 링과 조리개 링은 follow focus 설치에 용이한 geared 방식으로 되어 있어 톱니 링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렌즈 구성은 십삼 군 십육 매, 렌즈 날수는 십 매인데요. 최대 개방 조리개는 티 이 점 구, 최소 개방 조리개는 티 십육으로 최소 초점 거리는 영 점 칠오 미터, 즉 칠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여기서 잠깐 뒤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이건 좀 개인적인 아쉬운 점인데요. 이 포커스 링의 압과 조리개 링의 압이 좀 차이가 극명하게 나타나는데, 포커스 링 같은 경우에는 이 압이 조리개 링만큼 좀 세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게 좀 아쉬운 점인데, 저는 이 포커스 링의 힘이 이 조리개 링만큼 맞춰줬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시루이 아나모픽 렌즈가 영화같이 큰 상업 현장에서 사용되는 게 아니라 일반 사용자, 소비자, 이제 작은 상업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게 나온 취지인 만큼 follow focus에 설치해서 사용하는 것보다 손으로 사용하는 게 더 많을 것 같아서 이 압이 더 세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이제 계속해서 이 렌즈에 대한 외형과 스펙에 대해 설명을 드리면, 하단은 사분의 일 인치 나사홀이 있어 여러 가지로 안정적이고 용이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일 점 육 배의 squeeze factor를 갖고 있으며, 센서를 사진 비율인 삼 대 이 비율로 촬영 후에 desqueeze 시 이 점 사 대 일 비율로 나오게 되고, 일반 영상 비율인 십육 대 구 비율로 촬영 후 desqueeze 시 이 점 팔 대 일 비율로 더 넓은 화면비가 나오게 됩니다. 오십 밀리미터 기준으로 공식을 적용하게 되면 포토렌즈의 약 삼십일 밀리미터의 화각대와 비슷하게 나오게 됩니다. 시루이 비너스 full frame 아나모픽 렌즈는 삼십오, 오십, 칠십오, 백, 백삼십오, 백오십 밀리미터의 다양한 화각대로 나오게 되는데요. 비너스 라인업 후에 출시되는 새턴 라인업은 더욱 가볍고 컴팩트해졌지만 삼십오, 오십, 칠십오 밀리미터로 다소 망원 화각대가 많이 줄어든 것을 알 수 있으며, 이 또한 개인적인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다음은 보케와 flare의 결과물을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루이 비너스 아나모픽 렌즈의 보케는 아나모픽 특유의 압축으로 인해서 긴 타원형의 보케가 형성됩니다. 이 영상은 가까이서 보케를 만들었을 때의 모습입니다. 압축으로 인해 똑바른 원형이 되다가만 타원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flare입니다. 현재 설명드리고 있는 비너스 아나모픽 렌즈는 blue flare만 선택이 가능하며 그 다음 출시된 새턴 라인에서는 주황빛 natural flare와 blue flare 둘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빛이 들어온다고 해서 무조건 flare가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애매한 주변의 노출과 애매한 라이트의 광량은 flare가 잘 나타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주변 환경의 밝기와 라이트의 광량 세기 차이가 어느 정도 있어야 flare가 더 도드라지게 잘 나타납니다. 애매한 저조도 환경과 애매한 광량 세기 조합은 쫙 갈라지는 flare가 아닌 희끄멀한 flare가 형성이 됩니다. 당연하게도 라이트가 없는 곳에서는 flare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일반 환경에서 강렬한 flare를 만들기 위해서는 광량 세기가 매우 충분한 태양이나 저조도 환경에 강렬한 자동차 라이트 정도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flare에 따른 ghost 현상에 대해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시루이 비너스 아나모픽 렌즈는 ghost 억제가 엄청나게 잘 되는 편은 아닙니다. 조금 아쉬운 점일 수밖에 없는데요. 현재 보고 계시는 영상의 렌즈는 일반 포토렌즈 사용 시이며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의 렌즈는 시루이 비너스 아나모픽 렌즈입니다. 둘의 차이를 같이 놓고 보면 차이가 극명하게 나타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의 가성비로 작은 상업 촬영 현장이나 일상생활에서 아나모픽 렌즈를 즐길 수 있다는 것은 매우 큰 장점으로 다가오며 평범하게 보일 수 있는 장면을 조금 더 시네마틱하게 표현할 수 있었습니다. 시루이 비너스 아나모픽 렌즈의 각 조리개의 선예도, 각 조리개의 빛갈림을 보기에 앞서 영상 하나 보고 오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시루이 비너스 아나모픽 렌즈의 각 조리개의 선예도 테스트를 진행해봤습니다. 의미 없게 보실 수도 있겠지만 재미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는 티 이 점 구입니다. 미리 답을 말씀드려보자면 뒤에 나올 T값들과 비교해보니 티 이 점 구에서 가장 좋지 못한 선예도를 보여줬습니다. 티 사입니다. 비교적 티 이 점 구보다는 많이 좋아진 선예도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티 오 점 육으로 가니 이전 T값들과 확연하게 선예도가 좋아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티 이 점 구와 티 사보다는 확연히 좋아진 모습입니다. 티 팔입니다. 테스트 중 가장 좋은 선예도를 보여주고 있으며 이전 T값들보다 쨍하게 제일 잘 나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티 십일입니다. 티 팔과 육안으로 비교했을 때 선예도에 큰 차이가 없는 것을 알 수 있으며 저도 여기서부터는 큰 차이를 못 느꼈습니다. 티 팔에서 티 십일까지 가장 좋은 선예도를 안정적이게 유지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티 십육입니다. 이전 티 십일과 비교했을 때 아주 미세하게 선예도가 뭉개지는 것을 알 수 있으며 높은 T값일수록 확실히 선예도가 점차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테스트 총 결과를 말씀드려보자면 티 이 점 구에서 가장 아쉬운 선예도를 보여줬으며 티 팔에서 가장 좋은 선예도를 보여줬습니다. 티 팔에서 티 십일까지도 그대로 좋은 선예도를 유지하는 것을 알 수 있었으며 티 십육에 가까워질수록 이전 티 팔, 티 십일보다 선예도가 점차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가장 좋은 선예도를 유지하면서 촬영하기 위해서는 티 팔에서 티 십일까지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각 조리개의 빛갈림입니다. 먼저 티 이 점 구입니다. 아직까지는 이렇다 할 빛갈림이 없는 모습입니다. 조리개 특성상 조리개를 어느 정도 좋아야 빛갈림이 생기기 때문에 다음 보시겠습니다. 다음은 티 사입니다. 티 이 점 구보다 빛갈림이 확실히 생겼으며 번짐 또한 눈에 확연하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티 오 점 육입니다. 여기서 조금 놀랐는데요. 벌써부터 웬만한 포토렌즈의 높은 조리개 값만큼의 빛갈림과 번짐을 이쁘게 표현했습니다. 티 팔입니다. 빛갈림이 조금 더 길쭉해지고 날카롭게 표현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티 십일입니다. 여덟 갈래로 확연히 나누어져 날카롭고 쨍하게 또 길쭉하게 이쁘게 표현됩니다. 마지막으로 티 십육입니다. 티 십일과 더불어 더할 나위 없이 이쁜 여덟 갈래로 빛갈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티 사에서 오 점 육만 가더라도 웬만한 포토렌즈 에프 팔의 조리개 빛갈림을 보여줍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영상에서 가장 좋은 선예도는 티 팔에서 십일 정도였었는데 가장 좋은 선예도를 유지하면서 가장 이쁜 빛갈림을 유지하고 싶은 분들은 티 팔에서 십일 정도를 유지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포커스 브리딩과 색수차를 보시기에 앞서 플레어 없는 간단한 영상 보고 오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focus bleeding입니다. 당연하게도 광각단에서 보이시는 트럭과 같이 작은 피사체를 잡을 때는 티가 잘 나지 않습니다. 또한 일 미터 안팎의 거리에서 포커스를 움직일 때도 잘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삼 미터 이상의 거리감이 있을 때는 본격적으로 focus bleeding이 나타납니다. 앞에 풀에서 오토바이의 라이트까지를 보시면 focus bleeding 억제가 좋다라고 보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앞선 내용들과 이런 점들까지 완벽하게 바란다면 몇백만원대의 블레이자 아나모픽 렌즈나 몇천만원대의 아리 마스터 아나모픽을 쓰시는 게 맞겠죠? 가장 햇빛이 잘 들어오는 역광을 받는 장소에서 색수차 테스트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렌즈의 최소 초점거리 영 점 칠오 미터에 맞게 최대한 붙어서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가장 잘 나올 것 같은 티 이 점 구에서도 좋은 색수차 억제를 보여주며 오른쪽에 보이시는 푸른빛은 햇빛으로 인한 blue flare입니다. 색수차 억제가 잘 되는 것도 있었지만 아무래도 환산화각 시 약 삼십일 밀리미터의 광각단이다 보니 더 도드라지게 보여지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시루이 비너스라인 아나모픽 렌즈의 long-term 리뷰를 마쳤는데요. 사용하고 나서 제가 느꼈던 개인적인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은 가성비 있게 나온 제품인 만큼 일반 사용자와 취미로도 가볍게 사용하기 좋다. 두 번째로는 시루이 아나모픽 렌즈만의 넓은 화면비와 몽글몽글한 배경 흐림을 느낄 수 있다. 시루이만의 blue flare를 사용해 볼 수 있다입니다. 삼양에서도 아나모픽 렌즈를 출시하고 있는데요. 삼양 같은 경우는 브이에이에프 렌즈에 아나모픽 어댑터를 구매해서 장착을 해서 무게 분산이나 이런 게 좀 다루기 어려워지기도 하고, 가격 같은 경우에도 이 아나모픽 어댑터가 시루이 렌즈보다 조금 가격이 나가요. 그렇다 보니까 렌즈 플러스 어댑터의 가격이 나가게 되는데, 시루이 같은 경우에는 렌즈만 구매하면 렌즈를 바로 끼운 상태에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무게 분산도 효율적이고 삼양보다는 그래도 가격대가 조금 더 가성비가 있다라는 점입니다. 이에 따른 아쉬운 점을 말씀드려 보자면, 앞전에 말씀드렸듯이 이 포커스링의 압이 조리개 링만큼 조금 더 힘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focus bleeding인데, 이 시루이 아나모픽 렌즈는 focus breathing이 조금 도드라지게 보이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focus breathing 억제가 조금만 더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세 번째는 호불호가 나뉘는 개인 취향 차이인데요. 이 시루이 아나모픽 렌즈의 blue flare가 이쁘기는 되게 예쁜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너무 강렬하고 인위적인 느낌이 조금 있어서 핸드폰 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너무 이렇게 강렬하게 인위적으로 보이게 돼서 조금 더 은은하게 퍼졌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시루이사에게 바라는 점이 있다면 비너스 라인에서 새턴 라인으로 더 가볍고 컴팩트해져서 좋긴 한데, 새턴 라인 같은 경우에는 삼십오, 오십, 칠십오 밀리미터 밖에 없어서 이 다소 비너스 라인에 비해서 망원단이 없다는 게 좀 아쉬운 점이라 새턴 라인에서도 비너스 라인처럼 많은 망원 화각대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출시되고 있는 에이에프 아나모픽 렌즈에서도 많은 화각대가 나왔으면 좋겠고, 시간이 지나서 기술이 좀 발전하게 되면 아나모픽용 줌 렌즈가 언젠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조금 하고 있습니다. 마치면서 잘못된 정보나 피드백은 늘 수용하고 있는 자세로 임하고 있기 때문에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시링이었습니다.